죽여버린다라고 말씀하셔 가지고.
내가요? 그런 말 안 해.
이거 응이한테 그 저기 오천 고를 뺏 뺏는다라는 거는
안 맛있다.
미안하면 죽여버린다고 안 해요. 그냥 패 죽인다고 하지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진짜 보여줘요?
하나가 어딨어?
이거 이거 일곱
어, 수고하세요.
뭐야 갔어? 으 어 됐는데?
한 거 같은데? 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먹었어. 딱 했어.
어?
와, 아덴을 다 안 채우고
라고 할 뻔.
수고하세요.
어,
돌리면 종말의 날이 안 돌아오나?
아니 선생님.
이상하다. 시작할 때 누가 여기 찍었는데? 나 찍고 보고 가는데?
찍었어, 거기.
그러니까. 내 기억에는 일단 서포터였어.
맞아.
나? 아니야.
아니야, 여기 열한 시에 찍혔었어, 한번.
일자 서포터가 먼저 찍었
무슨
열한
어, 맞아.
소리야?
시?
그럴 리 없어.
열한 시요.
맨날 보고 갔는데? 아니, 돌고 있는데 저기 하나 찍혔었어.
아니 나 이거 내가 불안한데?
아, 파괴당했는데?
나 이거 불안한데?
뭐.
내가 줬잖아 대신. 어때?
으.
오케이.
이상하다.
으이.
저격 어땠어? 미안해.
좋았다. 좋았다.
견제해.
분명히 열한 시에 있길래 아, 저거 내 거구나 하고 나 찍고 올라갔는데?
이게 맞아.
<laughs>
<laughs> 그게 맞아.
근데 나, 나 찍었나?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솔직히.
근데 찍었잖아. 찍었잖아. 거, 거기서도 찍어버리던데?
내 첫 시작에서 저 찍혀있길래 어, 딱 저거 내 거였거든.
아, 그래?
그래서 어, 내 거구나 하고 나 갔었거든.
오. 실드 감사합니다.
아, 실수 너무 많이 하네. 아이고 머리야.
배달 왔어요.
아니야, 이거 실수한 게 아니라 내가 죽인 거야.
<laughs>
<laughs>
그럼 이때 아들을 빨고.
어, 나도 안 빠는데?
올.
고생스.
노클 감사합니다.
오센스.
예스. 감사합니다. 도움 가
이지. 이지.
강투 나오나?
와, 여유 있으니까 카인게까지 하네. 예전에 <laughs> 여유 없어서 카인게도 못해.
이 미쳤다.
음 강투는 개뿔.
아, <laughs>
<laughs>
수사 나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나?
분쇄 주먹 갈고?
빗물이, 빗물이 되세요?
어, 분쇄주먹 가위바위보? 오케이, 오케이.
갈바고 하죠.
분쇄 주먹 갈바고.
갈바고, 갈바고, 갈바고.
분쇄주먹 보고. 분쇄주먹 가위바위보 고고.
어 어? 분쇄의 주먹 왜요? 저거 올라
일 원인데 오십 원 먹으라 이거지.
아, 이거 졌다.
아 아 아 아 그 얘기였어? 아 나
아, 이거는 진 사람이 먹게 하자, 어때?
뭐,
가위바위보
아, 오케이.
카드 까고 있어.
졌는데 똥도 먹어야 돼.
오케이.
진 사람 오케이.
뭘 아아.
진 사람이 먹기.
진 사람이 오십 원에 먹는 거야, 지금. 아, 다행이다.
아,
현수가 다 살렸다. <laughs>
잠깐만 잠깐
더 형 먹어?
아,
아.
오.
어, 이거 아덴 스킬 세 개 굴리고 아덴 안 찰 때는 그냥 그 평타 치고 있어야 되는 거야.
아,
아,
아, 안 돼.
오.
원래 스킬 웬만하면 돌아오는데.
잠깐만.
이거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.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.
미아님,
어?
아! 아!
그 아덴 스킬 세 개 쓰고 나서 아덴 안 차면
어 됐어. 니아님 우린 살았어.
어.
평타 치고 있으면 돼요?
아, 가시죠.
갈바, 갈바.
아대 스킬 쓰고 나서.
가시죠.
아덴 안 차잖아, 한 번에.
어어.
그럼 스킬 쿨 돌 동안 그냥 평타 쳐야 돼?
아!
어, 평타 쳐도 조금씩 올리긴 해.
아.
그냥 가져가지
아.
입찰하시 입찰하시면 됩니다.
그랬어. 왜 이렇게 육십 원에 가져가야 되나?
너무 오래 걸리는데 차는데.
올 눌러, 눌러. 와, 스카니 먹을 뻔했다.
아싸, 들었다.
헤헤.
아. 다지네. 아, 아,
네. 네.
아, 잘 자.
아,
갈바.
아.
갈바도 지고, 똥각인도 가지고.
아.
<laughs>
아.
감사합니다.
잘 자.
이러는 육십 원에 육십 배, 육십 배 주고 샀어.
아주 감사합니다.
<laughs> 좋았다.
몇십.
아,
잘,
맛있게 먹.
어지러워. 어.
아, 이십 원, 이십 원 받았어, 개꿀.
아, 뭐 내 육십 원, 아, 내 육십 원.
아 이십오.
<laughs>
돈도 못 받는 레이드였는데 이거 맞아?
달다. 아우,
자,
그,
달아요.
맛있게 먹고 가면.
싶다. 악세라도, 악스, 악세라도 좋은 거 없네.
맛있게 먹고 갑니다.
까비. 에휴.
팔찌 나온 거나 하나 까봐요.
슈퍼 구십사 짜리?
그게 아마 홍이 부족해서 그걸, 그게 안 차는 걸걸요? 홍?
그게 쿨이 안 돌아서 그럴 거야.
아니면 스킬을 다 못 맞췄단가, 이타시.
소서 너무 어려워. 아무리 봐도.
아이.
넌,
내가 수술할 때 여유를 너무 없게 해서 그런가.
어?
넌 잘하는 거고.
내가 수술할 때 여유가 없어. 배마할 때 좀 여유 있게 하고. 빨리 다 맞춰야 돼.
형 배마할 때는 거의 빡집중이라서. 배마할 때도.
빨리 다 맞춰야 돼. 이런 생각으로 했지.
근데 그러다 더 실수하는 거 아니야?
못 맞출 때가 많아.
어. 아, 저렇게 제약 있는 직업 못하겠어. 아, 안 맞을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. 아.
아니야.
직변 건너나.
사장님 여기 있는데? 오해 팔자
음. 팔찌 나온 건 까봤는데 아닌 것 같아서 그냥 갈았어요.
대현님 아르카나 팔찌 그 공짜 팔찌 한번 까보자.
해봐.
해봐, 해봐, 해봐.
아, 무슨
오천.
팔찌가 아니라 방하, 방하고 있는데요?
서포트 탭인데.
이상하다.
아, 이천 개밖에 없네.
얘는 저거 내가 가, 간혹 좀 깎, 깎, 깎아먹거든. 저 꽂았는데?
맛있는 게 안 나네. 아, 오뚜기 그거 남, 남겨놔봐요. 다섯 개잖아.
왜?
다섯 개짜리잖아. 혹시 모르지.
그거랑 아까 보트카 백삼짜리도 하나 있던 것 같은데.
그거 세 줄인데?
아, 세 줄이네.
아, 이거 팔, 누가 써?
응.
없는데? 그 치명 해볼까? 어떡하 이거 해봐.
어? 어, 좋은 거 있네.
달려보죠.
내가 꼼쳐놨던 팔찌들이야.
그렇네. 인벤토리에 있는 게 아니네. 창고에 있는 거네 이거.
맞아.
기습이야.
음.
속 안 쓰잖아.
아덴이 안 차냐, 씨. 돌게.
아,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오뚜기 신속인가 혹시 팔지?
응.
아, 그래서 가려고 했던 거구나. 어, 잠깐만.
잠가?
정밀 써요? 아르카나.
나 못 써, 팔찌.
아니, 치적 잘 뜨면 정밀 좋긴 한데.
뭐 쓰는지 모르겠는데? 잠깐만.
검색해볼까?
망치 같은 거 쓰겠지.
망치 안 쓴다, 안 쓰는 거 아니었어?
근데 얘기해줘.
안 쓰나?
어?
떼망이 안, 떼망이 안 쓰는 거였나?
설마 안 써.
아, 예. 어...
망치는 쓸 것 같은데 그래도. 아르카나 어디 있나?
열정 쓰겠네, 딱 보니까. 열정, 열정. 열정 순환.
어우, 술 너무 많이 먹는다. 아르카나가 안 보이냐? <laughs> 인벤.
나
아, 보인다.
오. 치면 풀이네?
어떻게 이거 잠가? 정리?
아, 아, 돌려야 되네. 어,
아, 근데 이거 네 줄을, 세 줄은 의미 없는 것 같아. 이게 지능이 하자인 것 같아. 이거 해보자. 아, 안 돼, 이건 안 돼. 이거 할까?
와, 맞돌이다. 치면 백이십.
황호, 황호네.
아니, 특수효과 눌러놓고 돌려야죠.
아르카나 팔.
뭐야?
아니, 기본 효과잖아. 저, 그래.
아, 왜? 이거 하면 이걸로 나와?
아니야, <laughs> 그런 거 아니야. 망했다.
좋은 거, 망치, 순환, 열정. 음. 어, 별로네.
과연.
습격.
그 옵션 맛이 없네.
치면 있다. 어. 그, 여기 하나만 떠라. 아이씨.
와우.
아쉽.
너무 난,
이건 별로.
이제 다 하자다. 에이,
가라. 갈아버려.
까비.
갈아버려.
가라.
어, 깼다, 씨. 어.
볼게.
응.
손 앞에.
전화백.